청년들이 PICK한 찬양 스토리 김민정입니다. 제가 한국을 떠나 처음 미국에서 생활할 때였습니다. 어느 날 해가 질 때 하늘을 보았는데 노을이 너무 아름다워 참 아름다워라 라는 찬양이 떠올랐습니다. 아름다운 노을과 참 아름다워라 찬양이 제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고 계속해서 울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계속 품으면서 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곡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 싶어 이 찬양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참 아름다워라 속에 숨겨진 이야기를 한번 들어볼까요? 아버지의 세계를 보러 갑니다. 아름답게 펼쳐진 자연을 보고 있는 그리스도인이라면 누가 시키지 않아도 소리 높여 부르는 찬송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하나님이 지으신 자연에 드러나 있기에 우리는 하나님을 모른다고 핑계할 수 없습니다. 우주 만물과 그 질서와 능력을 보면서도 하나님을 모른다고 변명하는 것은 자신을 속이는 것입니다. 어리석은 사람들은 세상을 바라보면서도 주님을 부정합니다. 이 세상을 만든 이를 모르노라 한다고 창조자가 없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하늘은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은 그의 솜씨를 나타낸다고 성경은 분명히 선포합니다. 하나님은 영광을 받으시기 위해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아름다운 꽃과 나무, 산과 강, 웅장한 나이가라 폭포뿐 아니라 태양계 그리고 수많은 은하계를 지으셨습니다. 천지 만물의 수놓인 주님의 손길을 느끼며 감격을 토해낸 사람이 있습니다. 미국의 뱁콕 목사입니다. 미국 뉴욕주 시러큐스에서 태어난 뱁콕은 시러큐스 대학과 오번 신학교를 졸업했습니다. 뱁콕은 예체능은 물론이고 학문에도 모자람이 없는 다재다능한 학생이었습니다. 노래와 악기 연주에 능했고 음악성이 뛰어나 합창단과 오케스트라를 지휘했습니다. 목회자가 되지 않았다면 음악가가 될 거라고 말할 정도였습니다. 야구 실력이 수준급이었고 수영도 선수로 활동할 만큼 잘했습니다. 이렇게 재능이 많았지만 하나님은 그를 목회자로 세우셨습니다. 뱁콕은 28세에 신학교를 졸업하자마자 뉴욕주의 락포트 제일 장로교회에서 목회를 시작했습니다. 그곳은 동쪽으로 나이가라 폭포가 있고 온타리오 호수에서 멀지 않은 곳입니다. 뱁콕은 호수 주변을 거닐며 자연의 아름다움을 만끽했습니다. 하나님의 작품을 즐겼던 것입니다.
그는 항상 내 아버지의 세계를 보러 갑니다 라는 말을 시작으로 산책을 나섰습니다. 얼마나 확신에 찬 멋진 말인지 모릅니다. 어느 날 그는 철 따라 변하는 자연을 보며 떠오르는 감동을 적었습니다. 이것이 참 아름다워라 입니다. 여기가 내 아버지의 세상이라. 내 귀에 들리는 소리 있으니 자연 만물이 노래하며 내 곁에서 천체의 음악이 울려나네. 여기가 내 아버지의 세상이라. 내가 묵상하며 쉼을 누리네. 바위와 나무, 하늘과 바다. 주의 손길로 지으신 놀라운 것들. 어리석게도 사람들은 자연을 보면서도 하나님의 존재를 부정합니다. 그러나 귀 있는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눈 있는 자는 꽃과 나무 그리고 산을 보며 하나님을 느낍니다. 이 아름다운 자연을 보며 어찌 창조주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을 수 있습니까? 백홍 목사는 28세에 뉴욕주의 락포트 제1장로교회에서 사역하다가 볼티모어 브라운 메모리얼 장로교회로 사역지를 옮겨 14년간 하나님을 섬겼습니다. 그 당시 존스 홉킨스 대학에서 설교를 하고 강의했는데 학생들 사이에서 꽤 인기가 좋았습니다. 41세 되던 해에 헨리 반 다이크의 뒤를 이어 뉴욕의 브릭 장로교회에서 1년 반 동안 섬기고 성지순례를 떠났습니다. 백홍 목사는 성지로 가기 위해 선편으로 여행하던 중 전염병에 감염되어 43세 나이로 짧은 생을 마감했습니다.
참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저 솔로몬의 옷보다 더 고운 백합화 주 찬송하는 듯 저 맑은 새소리 내 아버지의 지으신 그 솜씨 깊도다.
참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저 아침 해와 저녁 노을 밤하늘 빛난 별 망망한 바다와 늘 푸른 봉우리 다 주 하나님 영광을 잘 드러내도다. 참 아름다워라. 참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저 산에 부는 바람과 잔잔한 시냇물 그 소리 가운데 주 음성 들리니 주 하나님의 큰 뜻을 내 알 듯하도다. 그 소리 가운데 주 음성 들리니 주 하나님의 큰 뜻을 내 알 듯하도다. 주 찬송하네 저 맑은 새소리 내 아버지의 지으신 그 솜씨 깊도다. 망망한 바다와 늘 푸른 몽울이 다 주 하나님 영광을 잘 드러내도다. 주 하나님의 큰 뜻을 내 알 듯하도다.